새가족 성경 공부를 통해 깨달은 점은 구원의 목적을 주제로 성경 공부를 하였을 때 영적인 성장을 위해 기도를 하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마음속에 확실히 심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나 자신도 전도를 받아 행복한 우리 교회에 온 만큼 나도 누군가를 전도해서 같이 구원을 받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을 듣고 바빠서 까먹어서 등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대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은 이전의 삶을 반성하였고 기도의 힘이 크다는 것을 성경 공부를 통해 더욱더 확실히 느끼고 실천해야겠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심어졌던 성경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교회에 성실히 나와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드리고 소리 높여 찬양하고 일상생활을 할 때에도 항상 기도하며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않았었지만 점점 지쳐가는 몸으로 인해 오늘만 예배에 참석하지 말까? 라는 합리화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합리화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고 결국 간신히 붙들고 있던 저의 신앙조차도 멀어질 것 같았기 때문에 학교에 복학하기 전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공미지 자매를 통해 행복한 우리 교회를 오게 되었습니다. 저의 흔들렸던 신앙을 바로 잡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 엄청 큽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 과정에서 제게 가장 은혜가 되었던 것은 인간의 죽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죽음이라는 단어는 저에게 너무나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은 있었지만 아직 저에게는 너무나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하루하루 죽음으로 다가가는 사형수와 같은 존재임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누가 봐도 건강하셨던 분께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죽음은 내가 결정할 수 없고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말씀 붙잡고 주님 한 분만 봐야 된다라는 것을 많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것이 지식이 아닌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내 삶이 바쁘다고 육적으로 힘들다고 세상에 속한 사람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옛 성품, 옛 모습을 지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 그러한 자녀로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 공부를 하면서 잊고 있었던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됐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그냥 단순히 죽으신 것이 아닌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내가 지은 죄, 범한 죄를 회개하기만 바빴지 사실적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심에 대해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고 감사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내가 누구에게 속하고 그분의 죽으심이 얼마나 크신 은혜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하면서 또한 감동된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죽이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인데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을 의지해서 정말 앞으로 살아갈 때에 정말 이 말씀들을 가지고 내 삶을 수시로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 있는 자, 쓰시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기도로서 전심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하지만 제 수료 소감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